민재야, 더 뒤로 와. 아, 더 뒤로 와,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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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그냥 세게 차. 어떡할 거야, 그래.
아.
아, 이거 발등으로 못 차네.
야, 어, 새끼 어떻게 나가면서 나가면서. 그러고 세게 차. 가!
아!
걸어가!
공격수도 유정호 어떻게 하나 했어? 김리호 어디야? 김무빈 어디야?
건우야 가면 안 돼! 건우 가면 안 돼!
그렇지, 잡아, 앞에서. 가, 가, 무빈 가! 가!
따라 뒤에 뒤에 민재 넌 뒤에 봐야 돼. 해, 해, 무빈 해봐.
해, 반대! 또 가, 무빈이 잡아, 무빈이가 잡아!
무빈이가 던져, 무빈이가 던져, 무빈이가 무빈이가 던져.
선재야, 너 얘, 얘 선재야!
선재야 너 얘 막아야 돼, 걔 그래.
선재야!
얘야 너 어디냐고.
민재야! 십 번 뒤로 더 와.
야, 등져, 유정우 등져.
어.
그쵸, 그쵸.
에이, 무빈아 나가면 차야지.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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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선재 뒤로 와.
건우, 일로 와. 얘 잡고 잡아야지.
나가면 돼. 아, 몸을 왜 돌리냐, 무빈아. 공을 왜 이렇게 무서워해, 얘 혼자.
사이드, 사이드.
빨리, 야, 뭐해?
아니, 무빈아 뛰는 거냐 이거. 아, 선재야, 민재야, 민재야, 민재 가운데, 민재 가운데.
던져, 저 민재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뒤에, 뒤에 따라가, 따라가야 돼.
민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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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재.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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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해, 해, 유선재.
민재 나가.
아, 유선재 안, 안 봐줘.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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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민아, 골키.
건우 나가, 뒤 바꿔, 살아있어.
건우. 아, 잡아야지.
아, 잘 잡아줘, 등부터.
나오면서
야! 잡아, 잡아, 때려, 잡아! 잡아! 너 잡아, 내 더 올라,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올라와, 더 올라와, 재민아 더 올라와.
더 앞으로 와. 그리고 땅. 아, 뭐야, 얘.
아니, 한채민 멀리 찬다며, 멀리 차서 골키퍼 본다며. 아. 안 되면은 받아, 괜찮아. 또 올라와, 괜찮아.
괜찮아.
근데 봐봐, 야, 건우, 이건우, 이건우, 이선재, 너네 가운데 사람 잡아야 돼.
골로.
김리우 안 올라가?
아!
왜 기다려, 이제?
수비! 네.
민재야, 내가 가면 너가 이렇게 가면
공 가면 안 할 거야, 니네? 너 어디야, 야? 너 내가 뭐라 그래? 어디 뛰어야 돼? 가운데 여기 뛰면 잡아, 너.
나와줘!
아직 이해를 못했네. 이정우는 어딨냐? 이정우는 어딨냐? 어딨어? 이정우랑 김리우 어딨냐? 내가 앞으로 올라가는 때 때문에 겹치잖아, 지금 자꾸.
감사합니다.
점점 낮이네.
해! 왜? 빈몸에?
무빈아, 너가 여기 사이드 책임져 줘야 되는데.
야, 너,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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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정우, 너 위치 어디라 그랬어, 내가?
안 따라가, 꼴이냐?
이정우 어디냐니까?
형, 너 왜 내려오냐고, 이정우는.
이쪽! 이쪽! 다행히!
거기 나, 윤우, 남윤우!
남현우!
일로 와!
남현우 빨리 와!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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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올라와, 나와, 공격이잖아.
이정우 나와, 이정우 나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빨리 와, 빨리 와!
너 내가 자리 어디라 그랬어?
빨리 가, 보이잖아.
어?
똥을 하고 있어야지.
너 네가 가운데로 들어가. 아까 내가 얘기한 대로 가.
제가 어디에요?
가운데로 더 칠 번 쪽으로. 어.
윤우 나타나.
지금 나타나.
윤우, 윤우!
바로 받아.
받아. 빨리. 빨리.
그래, 치고 와. 네가 치고 와.
너가 해, 너가 해.
그렇지.
아.
아. 야, 줘. 밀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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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선제. 선제! 윤우 너 그쪽 계속 올라가면 안 돼. 너 지금 혼자서 지나가. 뛰어, 은주. 윤이 형, 안 뛰어? 와.
들어가야지. 왜 나와? 이...
왜 나와? 들어갔잖아. 해.
괜찮아. 또, 또 와. 왜 발가락으로 차냐, 너네 쌍둥이 둘이 너네.
빨리 내려줘야 된다, 얘들아. 김리호 가라니까, 진짜. 해.
이거로 내려와!
빨리 해 너가.
아, 이선우가 해야지, 이선우가. 이선우가 해야지. 아이, 아! 따라와!
이거로 따라가, 이거로 따라가. 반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선, 선지야 반대.
아, 나타나. 일로 나타나, 나타나, 나타나야 돼. 나타나야 돼, 일로. 야, 한 번에 못 찾아. 나타나야지. 어디가, 어디, 여기서 어떻게 맞아?
누가 누가 공격 준비. 보고 보고 그 앞에 있는 어떻게 줄 거야?
내가 이 경기야.
나가면 신나니까 신나나. 안 따라가라 우리. 빨리 안 해? 안 나와 안 나와?
나와! 나이스 키퍼. 이성우, 너 어디야, 자리가? 둘 다 와!
준비. 뛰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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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까지. 아 뛰어가 라인. 아니 앞에 라인까지.
나와!
아 생각 좀 해라. 아이 뭐야 줘!
아! 오!
줘!
오프사이드. 리오야, 빨리 줘야지!
빨리 줘야지 오프사이드잖아.
늦었어!
너는 올라가면 안 돼, 민수야. 왜 그래?
김무빈 올라가라고! 김무빈 올라가! 남윤호 여기 잡아! 리오 올라가! 그래, 또!
야, 너 왜 안 놔주냐? 넌 붙어야지.
무빈아, 너 쟤 노란, 쟤 하얀색 축구한테 가라니까. 그거 오지 마. 내려가지 마. 쟤 김리호 자꾸 왜 내려가? 김리호 너 나와!
다리 어디라 했어? 아니 너 누구 잡으라 했어?
김리호 나오라고, 야!
나와.
걔, 걔한테 가.
우비 몸으로! 몸으로! 아! 아! 빨리 올라가! 먼저 올라가! 민재 올라가!
이거는 수비 안 해도 안 때려줘!
우비! 좋아!
문정호 안 들어가?
이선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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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왼쪽 수비요?
코치님한테 얘기해. 물어봐봐. 왼쪽 왼쪽. 에이구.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사람 잘 봐야 돼. 내 자리 아까 얘기한 대로 가야 돼. 문정호 올라가고.
이런 또 불켜고 있었네. 몇 개는 몇 개 있어. 연예인 연예인이 몇 개.
따라와. 그래.
뭐야,
그렇지. 야, 잘 잡아. 열어 잡아. 툭 출발. 아이 누구야? 아 무빈아 봐봐. 야 무빈아. 지금 잡았을 때 건우 갈 때 그냥 건우 앞에 넣어놔야지.
빨리 좋은 거.
아니면 무빈아. 아니면 드리블 계속 해야지.
우비, 너 누구 잡아야 돼? 남민이 누구 잡아야 돼? 아.
이거는 사람 잡아야지.
그래, 잘 따라가.
어 잡으라고.
간다, 간다. 잘 가라, 잘 가라.
잘 저래야 지금. 어, 지린다.
아 아무도 없는데?
컴퓨터인가? 내 컴퓨터인가?
현재랑 누구야 이거? 이거는 너 미드필더인데 가- 올라갔으면 내려와야지. 빨리 와 이거.
연예인이 큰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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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야, 걷어내야지. 나와, 나와, 싸워, 싸워, 가!
가, 가, 근데 가! 같이 가!
이거는 넌 도망가고 형 혼자 하라 그래?
이승준 내가 너랑 안 된다 했잖아!
나와, 나와, 나와!
아니 지금은 내려가야지!
남윤우 뭐야 이거?
와.
윤우야 더 빨리 나와야 돼. 무빈아, 무빈아.
다시 같이
김정호 올라와! 남윤우 여기 봐봐. 남윤우 속도 나온다, 봐봐.
일단
이정호 일로와. 이선우 일로와. 김용호 일로와.
야, 야, 아무 뭐가
너네 그거 땅 파지 말고 그거 봐봐. 아까 어떻게 하라 그랬어? 어? 가서 들어가갖고 내가 앞에 사람 여기 봐봐. 내가 지정까지 해줬는데 어디가 있는 거 니네 둘이는.
나타나라!
어? 아니 안 싸워 이거. 김 김무빈!
이승준! 막아야지, 세민아!
김무빈! 아 니가 이렇게 하니까 공 잘 날아가잖아. 잘 줬는데 지금. 야 일 분 해. 다 안 뛸 거야 지금. 다 떴어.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윤정호 너 다리 어디야? 제가 필요하니까.
다시 해볼래? 어? 김무빈 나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들어가. <laughs> 아까 같은 자리야.
아, 아 받아, 미쳤는데 너가. 그래, 빨리 뛰고.
나가. 윤우, 윤우 출발!
윤 출발!
윤우!
출발!
그래. 아, 늦었어 근데.
윤주 또 혼자 내려온다. 앞에, 앞에!
그렇지. 아, 잘 줬어.
건우!
나와!
유정호는 안 뛴다, 유정호는 안 뛰어!
이정우 가! 이정우 가!
가! 윤정호! 윤정호!
아니야! 어디로 가라 그랬어? 걔한테 가야지. 흰색 축구화한테.
이거하고 너네 뭐해!
업사이.
어.
이거는 실컷 공격만 하니까 힘들지.
어, 있어. 올라가, 문정우 올라가라 좀, 아.
윤우 일로 와. 윤우 일로 와.
일로 와, 문정,
윤우 줘. 어.
문정.
다시 줘, 다시 줘. 형 다시 줘. 그렇지.
깜짝아, 온다, 온다.
또 앞으로 이제 앞으로. 선제.
야, 유정우!
그렇지. 윤우야 도와줘야지 윤우야.
그렇지, 그렇지, 정우, 정우, 슛!
어이.
어, 어, 이거는 너무 너무.
프리킥 프리킥. 선재가 차 선재가. 유선재가 차. 선재야. 유선재. 네가 찰 거면 네가 공을 다시 세워놔. 윤우야. 골대로 더 들어가야지. 가운데로 와. 오이. 잘 쳤다.